네, 오늘 섹션 3의 네 번째 지문 함께 보겠습니다.
On New Year's Day,
자, on New Year's Day. 자, 잘 보세요. 아주 짧은 몇 개의 단어가 나열되어 있는데 생각을 잘 떠올려야 돼요. New는 무슨 뜻이에요? 새로운이란 뜻이죠. 뭐 year 그럼 뭐야? 해지, 연. 그럼 New Year 그럼 새해야. 그럼 이 새해 New Year's Day는 새해 첫날을 말하는 거지. 이 내용을 머리에 잘 떠올리세요. 아, 그럼 우리가 1월 1일 날 뭐 하지? 이 내용을 머릿속에 떠올리면 아, New Year's Day 하면서 New Year's Day라는 말을 딱 들으면서 우리가 새해 첫날 하는 것들, 1월 1일 날 뭐 계획도 세우고 뭐 친구들하고 놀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뭐 부모님들에게 인사를 할 수도 있고 친척분들을 찾아갈 수도 있지. 이 장면을 잘 떠올려 보는 거야. 이 떠올려 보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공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On New Year's Day. 자, 새해 첫날에 말이야. New Year's Day.
many people eat
자, many people eat까지 딱 끊어보세요. Many는 많은이죠. People은 뭐죠? 사람들이 eat. 자, New Year's Day가 됐고요. Many people eat. 그럼 뭘 먹을까 궁금해지는 거죠. 빈칸이 있죠. Many people eat. 뭘 먹을까요?
some foods for luck.
Some food. Some이 무슨 뜻인지 혹시 기억나세요? Some은 약간이죠. Some. S-O-M. 39쪽에 여러분 그 1번 문제 보세요. 1번 문제 보면은 4번에 보면 some foods가 나와요. 자, 39쪽에 1번 문제 동그라미 1, 2, 3, 4 보세요. 39쪽에 1번 문제. 4번 있죠. 39쪽 오른쪽에 거기. 그러면 4번에 보면 some foods를 먹는다는 거. Some은 무슨 뜻이냐면 어떤, 뭐 몇몇의, 약간의 이런 뜻이 있어. 자, some foods 하고 끊고요. For luck가 나오는데 for는 뭐뭘 위해서죠. For luck는 뭘까? 행운이야, 행운. 그러니까 luck, 행운, 어떤 행운을 위해서. 우리 새해가 되면 소원을 빌잖아. 이 행운을 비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for luck. 저 우리는 뭘 먹죠? 여러 가지 음식들 중에서 소원을 하면서 먹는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잘 찾아보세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They eat
they eat까지 끊어보세요. They가 뭐죠? 그들은이란 뜻이잖아요. 그들은, 즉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eat, 먹어.
Them
Them, 그것들, 을이란 뜻이지. Them, 이런 거 잘 알아놔야 돼요. Them, 그것들을 뭐 하는 거죠? 그 행운을 위해서 어떤 몇몇 먹는 몇몇 음식들, 그런 음식들을 먹어. They eat them. 생각을 잘 떠올리고 계속 먹는 장면을 떠올려야 돼요. 뭐 뭔가를 행운을 빌기 위해서 뭔가를 먹는 거. They eat them. 먹고 있어.
to gain money,
To gain money. Gain에 밑줄 긋고 적으세요. Gain은 뭔가를 얻다라는 뜻이야. 얻다. 근데 뭘 얻어요? 돈을. 돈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얻기 위해서. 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하죠. 자, 돈을 얻기 위해서 말이야. To gain money. 돈을 얻기 위해서. 자,
love, or other kinds of good fortune.
돈도 얻지만 love가 뭐죠? 사랑을 또 얻기 위해서. Or, or는 또는이란 뜻이에요. Or 또는, or 또는 other kinds 할 때 other가 다른이란 뜻이잖아. other, other 다른, kind는 종류란 뜻이야. Other kinds가 뭐야? 그러니까 다른 종류. 그러니까 돈도 사람들이 얻길 원하고 또 love 사랑도 얻기 원하고 other kind 다른 종류 뭐에? Of good fortune 아주 좋은 그러한 fortune은 원래 행운이란 뜻이죠. 행운. 그래서 운, 이 다른 종류의 행운. 뭐 돈을 벌기 원하는 사람, 또 사랑, love를 원하는 사람, 또 other kind 다른 종류의 fortune 행운을 얻기 위해서 말이야.
But these good luck foods
까지 볼게요. But는 그러나란 뜻이잖아요. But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이게 사람들이 행운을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먹어. 그러나 these는 이러한이란 뜻이에요. These는 이것들이란 뜻도 있고요. 이러한이란 뜻, 이러한 these good luck food 행운, good luck, good luck 행운을 가져다주는 foods 이게 주어예요. Foods는
are different
are different 밑줄 긋고 적으세요. 다른이란 뜻이야. 다른. Different, different 달라. Different
from culture to culture.
from culture to culture. 혹시 culture라는 단어 기억나는지 모르겠네요. Culture는 문화란 뜻이에요. 문화. 그렇죠. 문화로부터 문화까지. 문화마다 다르다라고 할 때 from culture to culture. 문화로부터 문화까지. 즉 문화 각각의 문화마다 달라. 어떤 문화에서는 A라는 것이 A라는 음식이 행운을 가져다 주는 음식이고 다른 문화에서는 B라는 음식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자, 그 다음 볼게요.
Some Europeans eat
자, some Europeans. 그럼 문화마다 다르니까 지역이 나오겠죠. Some 몇몇의 Europeans, Europeans 어느 나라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유럽 사람을 말하는 거야. Europeans, some Europeans eat. 자, 그 다음에 pork가 나오는데 pork가 뭐죠?
pork
돼지고기. 돼지고기. 여러분 좋아하는 돼지고기죠. Pork를 먹어. 언제?
on this day.
On this day. 이날에. 언제? 새해 첫날에. 자, 그 다음에 A번으로 갔고요. 자, 여러분 거기 A, B, C, D가 쭉 나오죠. A, B, C, E까지. 자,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찾는 건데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사람들이 먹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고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면은 전체 내용과 맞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관계가 없는 게 되는 겁니다.
Pigs dig
Pigs dig까지 끊어보세요. Dig는 땅을 파다 할 때 쓰는 말이야. 파다. Pigs가 돼지잖아요. Dig가 판다. 거기까지 끊고. 자, dig. 단어 모르면 적어놓고 외워야 돼. 자, pigs dig 생각을 떠올리고요. Forward는 앞으로라는 뜻이야. Forward, 앞으로. 자, 앞으로 파나가
forward with their nose.
forward, forward, 앞으로 with their nose, 코를 가지고. 그러니까 새해 첫날에 행운을 가져다주는 음식으로 돼지를 먹는 이유를 알겠죠? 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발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Forward가 무슨 뜻이라고요? 앞으로란 뜻이야. Forward, 앞으로 나간다. With their, 그들의 their, their, 그들의 코를 가지고 말이야. With their nose.
People think
People think. 자, 연관된 내용이죠. 사람들이 생각해. People think
that this represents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라는 것이에요. This, 이것이 말하는 게 뭐냐면 돼지가 앞으로 나가는 것. 돼지가 땅을 앞으로 쭉 계속해서 파고 나가는 바로 this, 이것이야. 이것이 represent라는 단어 밑줄 긋고 꼭 외워놔야 돼요. 나타낸다는 뜻이야. 뭔가를 보여주는 뜻이에요. 제시하다, 나타내다. 알겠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을 상징한다는 뜻이 되는 거야. This represent, represent, 나타낸다, represent. 발음 주의하시고요. Represent, 나타낸다. 뭘 나타내냐?
progress.
Progress. 그렇죠. 발전이라는 뜻이야. Progress, 발전. Progress, 발전을 말이야. 그러니까 행운을 나타내요. 맞아요? 그렇죠. 행운을 나타내죠.
So people
자, D번은 이 전체 맥락과 전체 내용과 관련이 별로 없어요. Some people like beef. 어떤 사람들은 like beef까지 끊어보면 소고기를 좋아해. More, 더 말이야. 더 많이 than pork, 돼지고기보다. 연관성이 있나요, 없나요? 연관성이 전혀 없죠. 그러니까 D번은 전체 내용과 관련이 없는 문장이야. 필요가 없는 문장이죠. 이게 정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으로 so people eat.
eat it to
자, people eat it까지 끊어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은 먹는다. 그것을. 뭘 먹는다는 거죠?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거야.
move forward
Move, 움직이다라는 뜻이야. Move, 움직이다. Move, move, 움직이기 위해서 말이야. Forward가 뭐라 그랬어요? 앞으로라 했다. Forward, 앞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즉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in the new year.
In the new year. 자, 새해. 자, 지금 어느 나라, 어느 지역? 유럽을 말하는 거야. 지금 유럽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는다. 새해에. 자, 유럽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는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In China,
아, China에서, 중국에서는요.
long noodles represent
자, represent 또 나왔죠. 근데 우리 noodle이란 단어 혹시 아세요? Noodle? Noodle? 국수를 말하는 거죠. 국수. Long은 뭐죠? 긴. 아, 국수가 길죠. 원래 long noodles를, noodles를 먹는데 long noodles, 이 국수는요. Represent 뭐라 그랬죠? 나타낸다, 상징한다. Represent, represent. 뭘 나타내?
long life.
Long life, 긴 삶, 그 장수라고 얘기해. 장수, 장수하는 거, 오래 사는 거. 오래 사는 걸 나타내니까 좋은 거죠.
So
그래서 so
the Chinese eat
까지 끊어보세요. The Chinese는 중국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The Chinese 발음 주의하시고요. The Chinese까지 들어가야 돼요. The Chinese eat. 중국 사람들이 먹는다. The Chinese eat. The Chinese eat. 중국 사람들이 먹는데 당연히 뭘 먹어요?
noodles
Noodles. 뭐라 그랬죠? 국수를요. 언제?
on New Year's Day.
On New Year's Day. 새해 New Year's Day에
They believe
They believe. 그 사람들이 믿어. They believe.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믿어요. 뭐라고 믿냐?
that they can live
They can live. 그들이 살 수 있다. They, 그들은 can live. 살 수 있다. 라고 believe라는 단어 잘 알아요? Believe. 믿다. 자, 사람들이 믿어요. 근데 어떤 뭘 살아?
a long life.
오랜 삶을, long life를 말이야. Long life를.
Life by doing this.
By doing this. By는 원래 by의 뜻은 뭐뭐에 의해서 이런 뜻이 있어요. By doing 하는 것에 의해서, this 이것을, 즉 이것을 하는 거, 국수를 먹는 것. 그래서 우리 이걸 우리말로 좀 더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국수를 먹어서, 국수를 먹음으로써 이렇게 뜻이 되는 거야. By doing this. 자, 잘 이해되고 있죠? 네.
Black-eyed peas and greens are good luck foods on New Year's Day
자, 이제 중국 사람들은 뭘 먹는다 그랬어요? 국수를 먹는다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먹는 걸 볼게. Black-eyed peas. 그 밑에 동부콩이라고 나오죠? 거기 보면은 검은색의 이 어떤 점 같은 게 있는 그런 콩이 있어요. 그 black-eyed pea라는 말 밑줄 그고 적어요. 콩이에요. Pea는. Black-eyed peas, black-eyed peas and greens. Green은 무슨 색깔이에요? 초록 색깔이죠. 그래서 녹색의 채소를 greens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black-eyed peas and greens are good luck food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그런 음식이라는 거죠.
for people
사람들에게. 자, 그럼 지금 유럽 사람들 얘기했고요. Europeans, 그 다음은 the Chinese, 중국 사람을 얘기했으니까 좀 다른 나라 사람 나와야 되겠죠. 자, 어디에 어떤 사람? For people
in the southern U.S.
Southern US. Southern은 어디? 남쪽이에요, 북쪽이에요? 남쪽이죠. Southern, Southern. 북쪽은 Northern, 남쪽은 Southern. Southern US 그러면 미국의 남부, Southern, 남부지방을 말하는 거야. 알겠죠? 남부지방에서 말이지. 이 Black-eyed pea와 그리고 greens, 녹색 채소가 굉장히 그 행운을 가져다 주는 거다. 자, 한번 볼게요.
Black-eyed peas look
여기서 look을 보세요. look에다가 보다란 뜻이 아니라 보이다라고 적어놔야 돼요. 보이다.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란 뜻이야. 자, 이 black-eyed pea는 보여. 뭐처럼 like가 뭐뭐처럼이란 뜻이에요. 꼭 적어놓고 외워놔야 돼요. Like 생각해야 돼요. Like. 아, 뭐처럼 like 좋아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Like 뭐처럼 보이는데 뭐처럼 보인다. Look like 뭐처럼 보인다.
like coins,
그쵸. Like coins 동전처럼 보인다는 거죠. 동전처럼.
and greens resemble
자, 초록색은 resemble. 아, 그렇죠. 닮았다 이런 뜻이에요. 비슷하다, 닮았다. 자, resemble, resemble, 닮다, 비슷하다. 자, resemble. 발음 주의하세요. Resemble, resemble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Resemble, resemble.
자, greens resemble, greens resemble. 닮아, 뭘 닮았어?
Dollar bills.
Dollar bills를 닮았어. 그렇죠. Dollar. 여러분, dollar 봤잖아. 초록색. 자, bill이 지폐란 뜻입니다. Bill, 지폐, bill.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Bill은. 근데 여기서 돈을 얘기할 때는 지폐를 말하는 거야.
For this reason,
For 때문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for this e reason이 뭐라 그랬죠? 이유라 그랬어요. Reason. Reason. 발음 주의하세요. Reason. For this reason. 이유 때문에야. For this reason. 기억하세요. This reason. 이유 때문에.
people believe
People believe. 사람들이 믿는데 people believe. 뭘 믿냐?
that they will bring money and luck.
자, that 이하를 믿는 거야. They 바로 black-eyed peas와 green 그것들이 they가 자, will bring은 적어놓으세요. 가져다 준다는 뜻이에요. Bring 가져올 것이다. Money. Black-eyed peas는 coin이죠. 그 다음에 green은 지폐지. 그러니까 다 돈이야. Money and luck를 가져올 거다라고 이렇게 내용을 맺고 있고요. 자, 39쪽 보세요. 보면은 1번 문제, 2번 문제, 3번 문제. 아마 여러분들이 선생님 설명을 잘 들었으면 충분히 문제 정답을 풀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항상 깊이 생각하고 또 즐겁게 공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